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하겠습니다.
오늘 왜 이름을 바꿨냐? 요즘에 이름이 좀 뭐가
뭐가 이름을 바꿨는데 또 커뮤니티에 공지해놓을게요. 좋아요랑 조회수를 많이
와!
우리가 먼저 죽었나?
응.
아, 이주의 하네.
근데 1등은 못했어.
우리는 이 정도면 이지야.
그런데 니폰 써봐도 됩니까? 이 다음 판에.
그래. 한번 바꿔 써보자.
저도 도박 중독에 빠진
내가 니폰을.
근데 진짜 한번 바꿔보면 진짜 완벽하게 일주일 지원금이라는 바꿔야지.
아,
내가 먹고 갈게.
아,
아, 그러기 전에 먼저 공격이 당했네요.
우리 거는
아쉽네.
한번 바꿔서 해봅시다.
바꿔서 하는데 저는
하고 싶은 거 쓰세요. 나도 하고 싶은 거 쓸게.
근데 이 룰라 공포 계정에 이 계정에 모습이 안 보이니까 같이 다닙시다.
알았어.
사람이 이겼어.
같이 다녀야지 보이니까.
오케이. 자,
제가 혼자 찍는 날도 있고 이 형이 혼자 찍는 날도 있어요. 형이 혼자 찍을 땐 동영상으로 찍고 나한테 카카오톡을 보내요. 근데 이렇게 보낼 수 있어요.
자, 보실래요?
어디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에디는 지금 이상 방금 말씀 서로가 하네요.
네.
인동네 안다오 이동
한번 숨어서 지켜보겠습니다.
오, 깜짝하게 눌렀네.
자, 죽였습니다.
떠나보세요. 근데 누군가가 오는지.
화염장.
한 개 봅시다. 감사합니다.
유튜버 찍는데 협조를 해야죠. 아,
한 명 죽였는데 한 명 또 보니가 죽였어요.
저 죽을 뻔했어요, 많이.
오케이.
어때요? 나 잘.
잘 피하군요. 역시 고수.
아.
부활! 부활 왜 안 돼?
아.
아쉽군요.
그럼 바로 다음 판 이어가 볼까요? 어떻습니까?
지금은 많이 잊고 있었는데.
룰라 고수의 제 계정이지만 룰라를 쓰고 있고요.
룰라 고수 뜻이 아니라 고수라는 음식인데 그 고수래요.
인형의 목소리 약하지.
네, 맞습니다. 룰라 머리가 고수 같이 생긴.
형이 아주 축구구나. 빨리 끝내봅시다.
어디서? 와, 4등입니다.
잘
안 돼, 안 돼.
네요.
그걸
같이요.
네, 알겠습니다. 아,
나는 부자는 내 부캐를 총동원하여. 나는 내 부캐를 총동원하여.
이게 지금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이걸 업그레이드 해도 되나요?
그러던지요.
부록을 한번 업그레이드하고 시작해요.
제가 요즘에 돈이 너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도 그거를 해서 받습니다, 돈을.
뭘 봤나요?
바로
갑시다 재민이야라고 댓글이
뭐죠? 저 아직 안 들어가졌는데.
안 들어가셨어요?
캐리비안의 해적했어라.
아, 큰일 났군요, 게임.
캐리비안의 해적을 해라.
이렇게
경필아, 은하가 왜 이렇게 부족하냐? 그러니까
지금
교역을 하십시오.
유튜브에서 클럽 홍보 갑니다.
교역이요? 어.
안 들어갔어?
교역하기 딱 좋은 하나 남아있네.
지금 녹화를 지금.
아, 4점 또.
안녕하세요. 카카오 내려가.
노가웃 들어갑시다, 노가웃.
네, 알겠습니다.
네,
지상제압을 하는 겁니다.
안 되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은 우선은 제가 이겨드리겠습니다.
안 먹어
제 노가웃 실력은 <laughs> 녹슬지 않았습니다.
엘리베이터 사선 꿀.
지금
뭐야?
장상계정 지금 대계정인데 바꿔주고 있어요. 너무 많이 들어갔다 이거!
와,
오케이, 모티.
당연하게 다 내버려.
모티스가 좀 치네요.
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많이 쳤어.
아, 돌려차기를 빨리 썼지만 그 시간이 지나서
또 유명.
아, 죽어라. 아, 룰라 고수 해야 됩니다.
오케이.
라운드 승리 매치 종료.
역시 이런 데를 피해가지고 일부러 지는 트롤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트롤이 아닌 걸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이거 알아요? 33거리.
이걸 다 메꿨군요.
30거리에 30, 거리
가죠. 오늘 안에 9,000원 가야 된.
친구들이 많군요.
카카오를 카카오는 30개 아니야.
네, 그런데 오늘 안에 9,000을 가야 한다는 걸 알고 있나요? 안 그러면 어마어마한 벌칙이 있을 것입니다.
벌칙 있으면은 그저할 수 있습니다.
33거리 3거리 카카오를
무슨 벌칙인데요?
바로 지옥의 가위가위보 게임이 있습니다.
그냥 설탕
가위가위보를 5번에서 못 이기면 아마
거리에 33거리 카카오를 타요.
다시 하겠습니다. 잠시 중간에도 할 예정입니다.
아, 유명해지면 시작하자. 아, 이거
아니겠죠.
파이퍼가 해줘야 됩니다.
당신은 안 당신.
아닙니다. 상대팀 부록 말고 또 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유지하죠. 왜냐면 이건 그거리예요. 아, 저건 트롤 아닌가요?
나 33거리
일부러 못에 박기? 트롤입니다, 저거. <laughs>
오케이, 라운드 승리.
오케이, 불이 트롤입니다. AI인가요?
Okay, challenge accepted.
Hola, Charlie.
네.
여러분 보셨나요, 그럼?
네, 봤습니다. 아이고,
오, 파이퍼 잘합니다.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팽입니다. 팽. 마지막 킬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1시에 라이브 방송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다음에도 더 꾹꾹 해주세요. 그러면 계속 판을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how, show, show.
네. 몇 판? 오늘 안에 몇 점까지 올리고 싶나요?
9,000점까지 올리고 싶습니다.
제가 없으면 못 올리나요?
네. 그래야 같이 할 친구도 있고. 오, 저희 세 명 다 chromatic brawler예요.
오, 맞네요. 그런 거예요, 실력은.
아, 저 죽었습니다. 다이너마이트가 가젯이. 나중에 이건 필터리 해주세요. 남의 개인 사이에
아,
교대를 했었어야죠. 가젯을 써서.
아, 맞다.
이렇게 라운드 승리입니다.
왜 가젯을 안 썼을까요?
모릅니다. 살려주세요. 아, 제가 방금
죽였어요?
야, 너 죽어.
어떻게 너무 죽였어요.
털이 과연 털이 나왔습니다.
오, 형 스나브로가 360이죠.
다이너가 요즘에 너무 버프를 받은 것 같습니다.
버프까지는 안 받았는데 실력이 많은 사람이
제작자님, 다이너 너프 좀요, 가젯.
이게 시간 동안 하던 거 아니면 재미있어서 그렇게 그러면은 조금 후회할 것 같아요. 연습 게임인데
우리 팀 파울 해주나요?
아, 이거 별거 없으면 지겠는데. 그치?
아, 질 것 같기는 한 것 같습니다. 우리 팀 와!
형. 우리가 브롤스타즈잖아.
분명히 같으니까.
브롤리그잖아?
응.
그럼 브라, 불바.
It's time for some action.
브로 시작하는 거 할까?
불바, 브라.
애들 뭐 밖에 바뀐 할 땐 언제고.
응, 진짜 배신을 했어.
나?
Bye bye.
언제?
수락할까요?
아니, 거절합시다.
5분 거절할까요?
난 더럽고 치사한
거절합시다.
10분 거절.
배신자야.
자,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 다른 거 해도 되나요?
아, 알코올 언제 준비해라.
네.
넌 더럽고 치사한 배신자야.
저 형의 말을 우선 신고하고 무시하세요.
제가 웨스트엔드로 바꿀게요.
잠재우는 거.
유노미에.
바로 모래폭풍. 오, 상대팀도 전설이 있어요.
아, 크로마틱이 우리 팀이 아니라 어때요?
아이고, 해명해.
뒷사람 야.
해명해.
아, 역시 크로우. 역시 크로우죠.
어, 코인 나왔다.
없어요.
나 크로다. 좋아요.
왜 빙글레.
어? 마크는 안 지어줍니다. 또 더 낸다.
오, 잘하는데?
저희 팀 혹시 모르죠? 콜트만 없으면 됩니다.
어디 있나요?
콜트가 지금 터렛을 부쉈어요. 그러면 반대쪽으로 무조건 나옵니다.
형이 혼자 유튜브 찍을 때 있고 제가 혼자 유튜브 찍을 때도 있습니다.
그 말 대체 언제까지 하는 건가요?
<laughs>
이 가젯은 뭔가요?
이 가젯을 쓰고 혼자 할 때 나타낼 0.5초 동안 맞습니다.
빨리 와! 와, 아, 버스 끌어오는 기술이 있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래. 고마워.
어?
와, 맞은 그거다. 오케이, 바이.
아니, 그런데 왜 가야 돼? 아니, 그런데 왜 가야 돼?
So tired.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이거 뭐 치우자.
어, 그래. 형, 그럼 집에서 또 할래?
못할 걸 아마.
왜?
뭔가
공부해야 돼?
아니 그런데 왜 아빠가 오래?
For the win.
말해.
뭘 그냥 오세요. 그냥 갈까요? 네.
오, 진짜 게임 가자.